청약이 당첨되고 나서 입주까지 그 과정을 상세히 알아보도록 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눈을 떠요.
눈을떠요. 저는 남편 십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
부인입니다.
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 오늘은 아파트 청약 당첨 이후의 절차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지난번에는 저희가 이제 청약하는 방법, 뭐 기준 이런 것들을 조금 알아봤는데, 사실상 청약에 당첨된다고 하면 또 한 가지 걱정은 바로 돈이에요.
음.
그러니까 만약에 분양가가 오억이라고 하면 과연 그 큰 돈이 한꺼번에 다 필요할까요? 거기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청약 당첨이 되고 나면 일단 계약서를 쓰기까지는 한 한 달 정도 준비 기간을 줍니다. 그래서 그 준비 기간 동안은 보통 이제 당첨된 사람한테 분양사무소에서 문자가 와요. 그래서 언제, 어, 몇 시까지 어디로 어떤 구비 서류를 챙겨가지고 와라 라고 문자를 받으시면 그걸 한 달 동안 이제 뭐 서류 같은 것들을 준비를 하셔가지고 당일에 이제 가셔서 계약서를 작성하시면 되는데, 계약서를 작성하실 때 참고하셔야 되는 점은 이제 분양가의 십 퍼센트, 그러니까 이 계약금은 이제 송금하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하고 계셔야 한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뭐 그 전에 준비가 돼 있으면 사전 이체를 해놓고 이체 내역서를 가져가셔도 좋고요. 그게 아니면 그 당일에 공인인증서 이체 가능, 이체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수단들을 준비해서 가셔서 계약서 작성하실 때는 십 퍼센트가 꼭 납부돼야 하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계약서를 작성하시고 나면 육 개월 이후부터는 분양가의 육십 퍼센트, 우리가 중도금이라고 말하는 이 부분을 뭐 현금으로 납부하실 수도 있지만 대출을 보통 받아요. 그래서 이제 중도금 대출에 대해서는 또 남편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
네, 계약을 하고 나서 아까 부인이 말했듯이 육 개월 뒤에 중도금 대출 심사를 받게 되어 있어요. 일반적으로 어, 집단 대출을 하게 되어 있고요. 집단 대출을 할 때, 어, 사 대 보험이 보장되는 직장인이라면은 중도금 대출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나오게 되어 있고요. 여기서 이제 궁금한 점은, 어, 소득이 증빙하기 어렵거나 뭐 직장을 가지고 있지 않거나 이런 분들은 과연 중도금 대출이 나올까요? 안 나올까요? 네, 가능합니다. 어, 직장이 없는데 어떻게 가능하지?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본인 명의로 되어 있는 신용카드 내역서를 증빙하면 되고요. 두 번째는 건강보험 납부 내역서를 가지고 가시면은 중도금 대출이 가능합니다. 또 이제 사업자라고 하시면은 사업자 증빙을 하-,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, 어, 많은 방법이 있으니까, 어, 당첨이 된다고 해서 어, 이거 중도금 대출 안 나오지? 아, 포기를 해야 되나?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중도금 대출 내셨으니까 잔금 대출이 있겠죠. 잔금 대출은 입주 시점에 납부를 하시면 됩니다. 입주 시점에 잔금을 납부를 하시면, 어, 아파트 키를 수령할 수 있고요. 수령하시고 나서 바로 집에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.
여기서 잔금 대출은 어, 집단 대출이 아니고 개인 대출로 진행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신용에 따라서 상이할 수 있, 다는 점 꼭 유의를 하시고요. 아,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, 잔금의 삼십 퍼센트에 대한 거는, 어, 삼십 퍼센트는 내가 꼭 모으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목표를 세우시고 열심히 돈을 모아서 내 새 집을 들어갈 때까지 열심히 돈을 차곡차곡 차곡 모으시면 됩니다.
그럼 지금부터 청약 당첨 후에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사실에 대해서 한번 같이 체크해 볼까요?
네, 질문하겠습니다. 중도금 대출은 항상 가능한가요?
삐. 이거는 우리가 청약을 얘기할 때 조정지역, 비조정지역, 투기과열지구 이렇게 나눠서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점이 있어요. 그래서 크게 나눠서 얘기를 해보면 조정지역과 비조정지역 같은 경우는 중도금 대출이 육십 퍼센트는 가능하지만 세대당 두 건까지만 실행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분양에 세 개가 당첨이 됐다. 근데 앞에 두 개는 중도금 대출을 받았다 하는 경우에 이 나머지 주택에 대해서는 중도금 대출이 실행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에는 세대당 한 건으로 제한이 돼 있어요. 그리고 퍼센트도 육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라는 점. 그래서 보통 이제 서울에서 분양에 당첨이 되면은 좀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큰 금액의 현금을 보유하고 계셔야 합니다. 그래서 이 점에 유의하셔서 이제 청약을 넣으실 때도 이제 자금 계획을 잘 하셔야겠고요.
네.
그 다음, 네.
두 번째 질문입니다. 중도금 대출은 집단 대출을 꼭 받아야 하나요?
B. 항상 받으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아까 오억의 그 오억의 분양가, 분양가가 오억인 이 아파트를 가정을 해보면 비조정지역이다라고 했을 때 육십 퍼센트니까 삼억을 중도금 대출을 보통은 받아서 이제 입주 때까지를 기다리시는데요. 내가 현금을 삼억을 가지고 있다 하시면은 사실 대출을 받으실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, 음, 물론 대출을 받아서 그동안의 시간 동안 이 자금을 또 이제 순환시킬 수 있다는 게 대출의 장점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대, 대부분의 경우 입주를 할 때 이 중도금 대출 이자라는 게 있잖아요. 이 이자를 후불제로 지불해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내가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 여유가 조금 있다 하시면은 사실 그 육십 퍼센트를 어, 그 육 개월마다, 육 개월마다 여섯 번씩 분할해서 내는데요. 그 기간대마다 현금으로 납부하시는 것도 뭐 이자를 조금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번엔 제가 질문해 볼게요. 세 번째 질문.
네.
입주일이 보통 지정이 되면 중도금 대출과 잔금을 모두 상환해야만 입주가 가능할까요?
네. 네, 이 부분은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, 어, 비조정지구의 무주택일 경우를 가정을 세워볼게요. 어, 중도금 대출이 육십 퍼센트, 잔금이 삼십 퍼센트, 총 구십 퍼센트에 대한 것들을 상환을 해야 뭐 입주를 할 수 있는데, 입주할 때 구십 퍼센트를 다 상환할 수 있냐?
음.
뭐 사람, 뭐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구십 퍼센트를 다 상환할 수 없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때는 저희가 입주할 당시에 그 집을 담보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최고 육십 퍼센트까지 받으실 수 있고, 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를 상환하시고 삼십 퍼센트만 가-, 내가 돈을 갖고 있다고 하면은 입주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삼십 퍼센트에 대한 거를 앞서 말했듯이 열심히 차곡차곡 차곡 모으셔서 새 집을 들어갈 수 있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
네, 그럼 마지막 문제. 입주 지정일 당일에 잔금을 치르지 않으면 분양 자격이 취소된다?
예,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. 입주일이 예를 들어서 일월 이일이라고 하면은, 어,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유예기간을 줍니다. 그 유예기간 동안 내가 선택해서 입주를 할 수 있고요. 입주할 때 앞서 말했듯이 잔금을 다 치르게 된다고 하시면은 아파트 키, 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꼭 그 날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유예기간에 아무 때나 입주를 하시면 된다.
그리고 혹시나 상황이 생겨서 그 일, 이 개월 이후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연체 이자가 조금 발생할 수는 있지만 또 입주하실 수 있다는 점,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아, 네.
그럼 오늘은 청약 당첨, 그 이후의 절차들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봤는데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!
구독!
<laughs> 그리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릴게요.
댓글!
그럼 우리 같이 눈을 떠요.
눈을 떠요!
감사합니다.
바이바이!
어.
<laughs>